첫 번째, 복지연계 사례. 경기도 양주시에서 모친, 쌍둥이 동생과 함께 사는 체납자 A씨는 회사에서 일하던 중 갈비뼈 골절로 수입이 없어 육 년 동안 자동차세 백사십팔만 원을 납부하지 못하고 있었다. 도 체납관리단이 실태조사를 위해 이들을 방문했을 때 이들 쌍둥이 형제의 지적 능력이 일반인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됐다. 심지어 A씨는 재직 당시 직장에서 제대로 된 임금도 받지 못했었고 모친은 거동이 불편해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였다. 이에 체납관리단은 실태조사와 별개로 퇴근 후나 쉬는 날에도 이들 가정을 꾸준히 방문해 식료품 등을 전달했고 여름철에는 선풍기를 선물하는 등 지속적으로 가정을 보살폈다. 그러면서 해당 주민센터 사회복지 담당자에게 이런 사실을 전달했고 모친은 병원 진료를 통해 폐암 말기 판정을 받고 병원에 입원하게 됐다. 쌍둥이 형제 역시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의 도움을 받아 직장을 구하는 중이다. 또한 양주시는 방치된 A씨 소유의 자동차 폐차 등록을 도와주고 체납된 자동차세는 결손 처분했다. 두 번째, 복지연계 사례. 경기도 김포시에서 주민세 다섯 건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을 납부하지 못한 체납자는 갑상선암, 장염, 췌장염, 간질을 앓고 있는 아들과 보증금 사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의 반지하방에서 살고 있었다. 체납관리단이 실태조사 과정에서 체납자의 주거 상태가 취약하고 기초연금 삼십만 원과 폐지를 모아 월 오에서 육만 원 수입으로 월세를 납부하는 등 위기가정으로 파악돼 복지연계를 추진했다. 보건복지부에서도 체납자 가구가 위기 상황에 처한 점을 고려해 우선 긴급지원 생계비 칠십삼만 칠천 원이 지원되고 김포복지재단을 통해 식료품과 식사권 등 후원 물품을 지원 중이다. 지난 오월 십구일 맞춤형 급여 대상자로 책정하고 전기, 가스, 상수도요금을 감면하고 취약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자 내년에 있을 임대아파트 입주 신청을 기다리고 있다. 조세정의 실현을 위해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핵심 공약으로 추진 중인 경기도 체납관리단이 복지사각지대 해소에 새로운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도체납관리단은 모두 천이백육십이 명으로 도내 서른한 개 시군에서 기간제 노동자로 채용돼 활동 중이다. 운영 예산은 도와 시군이 절반씩 부담한다. 이들 체납관리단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천삼백육십구 명의 체납자를 대상으로 복지, 일자리 부서의 연계, 지원을 하고 있다. 이재명 도지사가 내세운 억강부약 실천의 일환이다.
도는 당초 조세정의과를 신설, 숨어있는 소액 체납액도 찾아내 도의 재정 건전화를 도모하고자 했다. 하지만 소액 체납자들의 실태를 파악하다 보니 상당수가 경제적 빈곤에 처해 있음을 알게 됐고 해당 시군의 복지부서에 연계해 지원을 하게 된 것이다. 이를 통해 십일월 말까지 총 오백오십일 명이 생계비, 의료비, 교육비를 지원받았고 구직자 중 오십 명은 취업하거나 직업훈련 교육에 참여하게 됐다. 또 주거 환경이 열악했던 생계형 체납자 열네 명은 노후주택 보수, 국민임대주택 입주, 월임대료 등을 지원받게 됐다. 이와 함께 체납자 실태조사 과정에서 파악된 주소 불명 체납자 팔천사백삼십 명에 대해서는 주민등록 담당부서 및 해당 세무서에 통보함으로써 고지서 반송 등에 따른 행정력 낭비를 줄일 수 있게 됐다. 이익환 경기도 조세정의과장은 체납자 실태조사는 체납된 세금을 징수하는 것은 물론 위기 가정을 발굴하여 복지와 연계시킴으로써 복지안 전반까지 챙기게 되는 더 큰 장점이 있다고 말했다. 한편 경기도 내 주소지와 납세지를 달리하는 관내 체납자는 약 육십칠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으며 도는 내년에 올해보다 오백이십일 명 늘어난 천칠백팔십삼 명의 경기도 체납관리단을 운영할 계획이다.